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요, 목요일이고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오늘 비 예보가 있고 나서 좀 날씨가 춥다 하고 예보가 있었는데요. 어저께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키핑장에 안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출근해야 되는 날짜가 자꾸 임박해 오고 몸 상태도 사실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어제도 컨디션이 안 좋아서 집에서만 조금 있었고 운동을 살살 해야 되는데 운동량이 너무 부족해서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의사 선생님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오늘 운동 삼아 또 이렇게 키핑장에 나왔답니다. 사실은요, 뭐 산책로 이런 데 걸어도 괜찮고 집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운동량이 부족해요. 그래서 뭐 낮은 코스 평평한데 뭐 아파트를 몇 바퀴 돈다든가 뭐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오늘 비도 오고 또 어저께 또 키핑장에 못 나왔으니까 궁금하기도 하지만 또 여기도 또 할 일이 진짜 찾아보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런데 오늘 계획한 것도 없이 그냥 어쨌든 분갈이를 하든 뭐를 하든 여기 또 청소도 해야 되고 해서 뭐가 됐든 조금 움직거리면서 운동 삼아서 그걸 해야 되겠다 하고 키핑장에 왔어요. 왔는데 비가 엄청, 오늘 비가 예보가 양이 좀 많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왔는데 6시간, 5시간 뭐 요 정도, 그 정도 비가 계속 내리는 것 같아요. 집에서부터. 키핑장에 온 거는요, 뭐 지금 한 2시간 정도 뭐 요 정도인데요. 키핑장에 제가 도착을 하고 나니까 어저께 제가 요 조금이 분갈이한 아이들하고 요 콩분들하고 이렇게 물관수를 조금 하고 갔잖아요. 그리고 제 영상에 물타임이기는 한데 <laughs> 물을 한꺼번에 주잠도 아니고 좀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제 짝꿍이, 짝꿍 역시나 비가 오니까 뭐 친구 만나러 볼일 보러 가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집에 있었죠. 그런데 제 짝꿍이 키핑장에 와가지고 물을 전부 주고 갔어요. 물을 듬뿍 줬대요. <laughs> 어쨌든 저는 반물을 주려고 계획을 하긴 했었는데 물을 듬뿍 줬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도착하니까 짝꿍은 이미 물을 주고 갔어요. 갔는데 여기 키핑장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오셔서 물을 듬뿍 다 주고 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내심 저도 이제 맨날 물 주는 거를 고민만 하다가 이도저도 아니게 그렇게 보내곤 하는데요. 아, 잘 됐다 싶더라고요. 일단 물을 듬뿍 줬다니까 여기는 온도 조절이 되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키핑장에서는 영하로 떨어뜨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냉해 걱정은 솔직히 안 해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그래도 온도가 조금 춥고 춥게 관리를 하니까 반물을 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온물을 듬뿍 줬대요. 근데 이제 마음이 속이 후련한 거 있죠. 사실은 이제 짝꿍이 살짝 저 몰래 우렁각시식으로 와서 물을 준 것 같아요. 그러자 보니까 전부 다 젖어 있잖아요. 그래서 청소하자면도 그렇고, 청소는 저는 지금 약간 무리예요. 살살살 걸어 다니면서 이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제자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거 정도는 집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그게 가능해요. 막상 와서 물을 전부 준 걸 보고 나니까 분갈이 하잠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 뭐를 했냐면, 잘 보세요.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막 활빈하죠. 겨울 되면 여기도 키핑장에도 이 해가 좋은 자리가 있고 해가 조금 덜 드는 저 음지 쪽 반그늘 자리라고 하죠. 저 안쪽에 해가 조금 덜 들어요. 위에 차광막도 있고 벽도 있고 그래서 해가 좀 덜 드는 자리고, 이 앞쪽이 햇빛이 좋은 자리예요. 앞빛이 확실히 좋은 자리인데, 제가 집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창 같은 경우는 웃자람이 조금 덜하고 이런 국민다육이 같은 경우는 좀 웃자람이 좀 심하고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키핑장이니까 솔직히 웃자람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없는데요. 이 초록둥이로 있고 또 제가 반그늘에서 관리하는 아이들, 좀 그런 아이들은 저 안쪽으로 밀어놓고 또 다져야 되는 아이들 있죠. 자꾸 등치를 키워서 크기를 이렇게 키우는 이런 아이들은 저 앞쪽으로 내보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한 게 뭐냐면은요, 이제 창을, 이 지금 선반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경사가 졌잖아요. 경사가 져서 키 큰 아이들은 햇빛을 제대로 받아요. 근데 창은 웃자람도 덜하고 햇빛을 약간 이렇게 기우는 햇빛을 받아도 괜찮거든요. 전혀 지장 없고 오히려 더 예뻐요. 등치도 키우고. 그래서 제가 창은 이쪽으로 이렇게 경사진 쪽으로 놓고, 국민다육이나 다져야 될 아이들, 햇빛이 조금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놔요. 반대 방향으로. 해가 이제 여기는 선반이 이렇게 돼 있죠. 경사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해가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들어서 다지거나 뭐 색감을 많이 내거나 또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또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와가지고 이쪽에 자리가 많이 바뀌었죠? 이 아이가 휴밀리스인데요. 아이보리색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덩치를 키우고 화분이 자꾸 작으려고 하고, 요 아리엘 철화도 위로 자꾸 솟아요. 이제 화분을 제가 작게 쓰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올 겨울은 조금 다져가면서 색감을 보면서 이제 그런 거를 하고, 키높이나 크기 뭐 이런 것도 정리를 해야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저쪽 테이블 하나를 더 연장을 하면서 그냥 마구잡이로 손에 집히는 대로 막 그냥 갖다 놨거든요. 그래서 체계가 안 잡히고 자리 바꿈 같은 걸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와가지고 여기도 이쪽 가운데에 창이 여기 많이 일부분이 막 섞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던 창을 저쪽 반대, 창은 창끼리 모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지러워도 조금만 참으세요. 그래서 저쪽에 있던 창을 이쪽으로 옮겼어요. 또 이제 요거 영상 보시고 걱정하실 것 같아요. 힘든데 너무 무리하지 마라. 근데 뭐 요런 거는 이제 겨우겨우 옮기기는 했지만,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은 다 이렇게 한 손에 한 손에 들을 수 있는 쪼꼬미들이에요. 그래서 물이 안 가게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기존에 돼 있던 데라 손을 안 댔어요. 요 앞쪽에 창이 조금 섞여 있는 거 하고 이쪽에 창이 조금 섞여 있는 거 하고 자리 바꿈을 조금 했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제 요 아이 때문에 했어요. 요 아이가 아주 초록둥이로 물이 하나도 안 들고 다져지지도 않고 요게 반그늘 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아이 때문에 손을 대기 시작을 했는데 요렇게 정리가 됐어요. 일단은 키높이도 조금 맞추고요. 이게 화분 종류대로가 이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일단은 키높이하고 햇빛이 많이 필요하고 달궈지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위주로 해서 했고요. 여기는 거의 이제 키높이를 조금 맞춘 상태고요. 또 이제 이왕이면 여기 키핑장은 또 공동생활이고 찾아오는 손님이 많기 때문에 알록달록 예쁘게 보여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서 어쨌든 두 개씩 짝이 되는 거는 하고요. 키높이를 좀 동글동글한 아이들 해서 이렇게 자리 바꿈을 조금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공간도 제가 이걸 왜 시작했냐면요. 베란다에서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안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키핑장에 올 때 무거운 걸 많이 못 들잖아요. 그래서 요 바구니에다 조금 10cm도 안 되는 화분을 여기다 담으면요, 딱 6개가 들어가요. 6개가 들어간데 차에다 싣고 오니까 뭐 무거운 걸 크게 들거나 그러지 않고요. 여기 도착하면 이 키핑장 사장님이 제자리까지 또 갖다 주세요. 그래서 뭐 크게 뭐 무리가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오늘 6개를 들고 왔어요. 이게 한꺼번에 옮기려고 하면 짝꿍하고 날 잡아서 옮겨야 되는데 요즘 짝꿍도 또 볼 일이 있어서 낮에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힘 닿는 대로, 이게 급한 게 아니에요. 오늘 못해도 괜찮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시간 될 때 뭐 2개고 3개고 조금씩 옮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한 바구니를 조금 갖고 와서 놀 때를 정하다 보니까 여기도 자리 정리를 조금 해야 되겠더라고요. 겨울 대비해서 햇빛 자리 바꿈. 베란다도 이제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이 안으로 들어오려면 그 자리 바꿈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은 웃자람이 심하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어쨌든 키가 있으니까 안쪽으로 가야 되지만 햇빛이 좋은 자리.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앞쪽으로 놓고요. 못내미들 다져야 하는 아이들, 한참 이뻐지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전부 이쪽으로 일단은 피신시켰어요. 여기도 이제 정리가 된 건 아니고 키 작은 아이들, 이렇게 쪼만쪼만한 아이들, 그리고 최근에 언니 아들이 오셔서 분갈이한 아이들을 이쪽으로 전부 몰았어요. 몰고 이제 조금 한 개 요 앞에 한 거 하고요. 창 조금 요것도 이렇게, 근데 아직 하다 말았어요. 이제 요것도 요런 것도 저쪽으로 가야 돼요. 아직 풀분에 키우는 아이들인데 요게 이제 햇빛이 부족하니까 자꾸 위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다져지질 않는 것 같아서 이게 조금 이렇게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눌러지지 않는 것 같아서 여기도 지금 하긴 해야 되는데 아직 여기까지는 손을 못 댔고요. 이게 화이트팜 철화거든요. 요것도 이제 좀 기둥이다 해가지고 좀 햇빛 좋은 자리로 좀 옮겨주고 싶어서 여기도 손을 댔고요.
하다 말았어요. 지금 한 2시간 정도. 저도 이제 무리를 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저쪽에 막 섞여 있던 창들을 이쪽으로 이제 옮겨놨는데 그냥 지금 임시로 들쑥날쑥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놨는데 그래도 오늘 짝꿍이 와가지고요, 물을 전부 주고 가니까 속이 다 시원하면서 이뻐 보이는 거 있죠. 하나씩 하나씩 들어서 이뻐 보이는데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하나씩 들어서 보여드릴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한 일을 이렇게 한번 그냥 보고하는 차원으로, 그리고 이제 이게 정리를 하려면 제가 언젠가 말씀을 드렸죠. 전부 싹 내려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이걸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간 타임에 이용을 해서 하기 때문에 전체 다 내려놓고 전체 다 올려놓고 이게 무리가 돼요. 그래서 하는 만큼 조금만 하고 또 그 다음날 와서 조금만 하고 이렇게 하려고 손을 댔는데, 그래도 조금 여기 한 세 줄 정도? 세 줄 정도 가지런히 키 높이 맞춰서 이 정도로 해놨는데 어떤가요? 보기가 좋은가요? 왔다 갔다 해서 좀 어지럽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게 이쪽도 이제 창하고 국민다육이 다질아이들도 이쪽도 선반 방향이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햇빛이 이제 국민다육이를 이쪽으로 전부 모으려고 그래요. 모으려고 하고 조금 똘똘하고 예쁜 아이들 <laughs> 이제 당분간 손 안 대고 좀 똘똘하고 예뻐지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앞쪽으로 햇빛 좋은 자리로 요렇게 놓고요. 좀 예쁘지 않고 손 봐야 되고 또 이뻐지려면 분갈이를 했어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아이들은 요렇게 저쪽으로 이제 전부 몰아서 두 군데죠. 못남이들은 저쪽으로 몰고 이제 요렇게 하려고 시작을 해서 자, 요만큼 했어요. 여기 하다 말았어요. 지금 어둑어둑하고 2시간이면 조금 더 무리가 가면 안 되니까 요 정도만 하자 하고 요렇게 자리 바꿈을 했는데요. 야, 이렇게 깔맞춤으로 화분 모양 디자인으로 한 줄로 요렇게 놓는 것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이게 들쑥날쑥하고 공간이 요게 하나가 조금 빼가지고 할비내게 해야 되는데, 아, 요거 하나 남는 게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간격을 조금 좁혀서 놨더니 조금 빡빡한 거 있죠? <laughs> 이게 또 후회스럽더라고요. 이게 한 번에 딱 돼서 내 몸에 흡족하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오면 이제 여기를 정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하다 말았어요. 이제 국문이들 조금 이 밑에서 이렇게 이제 좀 똘똘해가지고 다져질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위에다 올려놓을 거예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또 손길이 필요한 아이들 있죠. 수형이 예쁘지 않고 또 분갈이가 필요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또 이제 저쪽으로 자리를 옮기고 요렇게 하는데, 거의 오늘은요, 뭐 모양이라든가 디자인도 신경을 썼지만 햇빛을 위주로 했어요. 다 젖어야 돼. 저 둥근 잎이 치우기에도 다 져야 되는데 진짜 다 젖어 새를 안 하는 거 있죠. 요거는 신입으로 제가 데려왔는데 이거 조이예요. 진짜 이쁘죠. 조이는 이렇게 딱 두 개를 키우는데 요것도 제가 키우는 조이인데요. 이 아이가 5년 됐어요. 2두짜리를 갖고 왔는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다 해서 이렇게 비교해 드리려고 요것도 조이, 요것도 조이 종류. 제가 같은 종류를 같이 놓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같은 종류가 두 개씩 있는 게 없어요. 원정방울복랑도 하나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종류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화분을 좀 깔맞춤 요거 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금다육이를 조금 모아놓는 자리잖아요. 여기도 막 국민이하고 섞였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았다고 예뻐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금은 아니거든요. 근데 요것도 이제 전부 금다육이. 요것도 라울금이고요. 요것도 라울금이에요. 요 아이가 반그늘에 있어 다져지질 않았고, 요거는 좀 햇빛을 받아가지고 떼글떼글 다져져서 색감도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같은 공간에 있어도요, 요렇게 차이가 나요. 그런데 베란다도 마찬가지거든요. 베란다도 어디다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다육이가 성장을 하거나 얼굴이 키우거나 그렇지 않으면 얼굴을 줄여서 짤뚱하게 다지고 이렇게 차이가 있거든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베란다 공간을 잘 활용을 하시면, 물론 이제 다육이 중에 전부 달구는 건 아니에요. 덩치를 조금 키워서 얼굴을 조금 키워야 하는 그런 종류도 있고요. 너무 바싹 말라서 이렇게 쪼그라드는 아이들은 조금 얼굴을 키워야 되겠죠. 요것도 아주 말랐잖아요. 흙을 똑같이 썼는데 이게 이제 오래 묵다 보니까 얼굴이 자꾸 줄어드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또 이제 약간 반그늘 쪽으로 놓으면 얼굴을 키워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생각해서 자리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요거는 벤바디스 금인데요. 왜 들어왔어요? 왜 들어왔는데 이렇게 밥이 많아졌어요. 요거는 봄에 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아이들이 손댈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어쨌든 오늘은 요렇게 물 줘서 다른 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자리 배치, 햇빛 자리 배치도 요것도 제가 출근하기 전에 해야 돼요. 또 겨울 오기 전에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요렇게 이제 햇빛이 많이 필요한 아이들은 이런 이제 방향, 이쪽 방향으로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쪽에다가요, 이 밭대기도 저 안으로 밀고, 이제 창 자리가 좀 좁잖아요. 그 창도 여기는 이 그 국민 다육이 그늘에 가려가지고 이쪽에 햇빛이 조금 부족한 자리거든요. 근데 분갈이한 아이들을 막 들쑥날쑥 이렇게 막 다 섞어놨잖아요. 이제 자리 잡아서 물 반응도 보이고 하는 아이들은 이제 햇빛 좋은 자리로 이동을 시켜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창을 이쪽 자리로 쭉 앞쪽으로 해서 그렇게 놓으려고 생각을 했답니다. 일단은 시작을 했어요. 출근 전까지 이거 마무리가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렇게 일렬로 여기만 정리를 해놓으니까 좀 보기가 좋은 거 있죠. 분위기도 조금 달라지는 것 같고, 요거는 줄리아나 천화인데요. 아주 이쁘죠. 해리와슨도 이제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아이고 색감이 들어와요. 이제 두 번째 물, 세 번째 물까지 먹었어요. 오늘 아주 듬뿍 먹었으니까 이것도 이제 조금 햇빛이 필요할 것 같고, 제가 수연은 이 얼굴이 많이 키웠잖아요. 요거는 이제 뭐 어디다 놔도 상관은 없는데요. 색감도 예쁘고 요것도 얼굴을 살짝 좀 줄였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등치를 막 키우는 걸 바라지 않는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런 미인 종류는 역시나 일조량이 제일 좋은 데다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놨는데 요 같은 수연을 같이 붙여놨다가 빨간 걸 두 개를 나란히 이렇게 놓으니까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아메치스를 끼워 놓으니까 자, 세 개의 조화가 이게 낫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도 참 재밌어요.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 변화 무쌍하게. 아우, 요 아이가 아주 제일 명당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게 1호 모아서 모둠 심기 하는 거 유일무이고 딱 하나 남았다고 했는데요. 요 아이를 저쪽으로 보내려고 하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이게 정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 있죠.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다 놨어요. 제자리 원래 위치에 있는 아이들도 있고 자리 바꿈을 요렇게 조금 이제 색감 좀 제대로 들어오라고 그런 아이들 필요로 해서 이렇게 자리 바꿈을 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2시간이 훅 지나갔어요. 너무 무리해서 또 다시 아프면 어떡할 거냐 하고 댓글이 또 많이 올라오시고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운동이 부족해서 운동을 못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렇게 걷는 운동을 해야 돼요. 걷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제일 마땅한 데가 여기더라고요. 여기는 제자리로 요 작은 화분 하나씩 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은 뭐 10,000보까지는 아니어도요, 한 5,000보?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 뭐 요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햇빛 자리 배치도 할 겸 운동도 할 겸 요렇게 했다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지금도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생각보다 비가 많이 와서 키핑장은 걱정을 안 하는데요. 사실은 베란다 걸이대는요, 덮개를 덮어놓고 왔어요. 그게 조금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예상치도 못하게 짝꿍이 우렁각시가 돼가지고 저한테 말도 안 하고 왔어요. 말도 안 하고 와서 이렇게 물을 잔뜩 듬뿍 줬어요. 이게 이제 마지막 듬뿍 주는 거지 싶은데요. 아, 물 먹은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물이 좀 고프다 하고 지난번 방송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짝꿍이 그걸 봤을까요? 요즘 영상도 잘 안 보거든요. 볼 시간도 없고 그걸 보고서 물 줄 생각을 했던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요 라울도요, 전부 여기다가 한 곳에 집중을 시켰어요. 모아놨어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저 금만 빼고 여기다가 이렇게 놨는데요. 제가 제일 예뻐하는 아이가 이 연지라울도 아니에요. 요겁니다. 이게 초보 때 키웠던 라울인데요. 요게 아마 두 포트, 세 포트 합식일 거예요. 근데 똑같은 라울이라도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게 이제 일반적인 라울이에요. 색감도 덜하고 얼굴이 조금 작죠. 근데 요게 베란다에서, 요것도 합식이에요. 두 아이가 베란다에서 제가 초보 때부터 키웠던 거예요. 근데 사실은 라울은 제가 베란다에서 이쁘게 키워보질 못했어요. 그리고 덩치가 이렇게 자꾸 크니까 이쪽으로 자꾸 데리고 오게 되는데, 사실은 하나를 집에 가지고 가고 싶은데 꾹꾹 참고 있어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놓으니까 이쁘죠. 요 런지 라울도 확실히 다르죠. 일반 라울하고 연지 라울하고 색감 자체가 다르고요. 훨씬 더 통통해요. 그리고 태생이 똑같은 라울인데 뭐 핑크 라울도 아니에요. 그냥 라울로 데리고 온 건데 요 아이가 이것도 합식이거든요, 사실. 근데 유난히 통통하고 유난히 색감도 잘 들고 그렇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요것도 별로 안 통통한데 얘만 그래요. 얘만. 그래서 아, 이거 집에 갖고 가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 참고 참고 있습니다. 로찌도 엄청나게 많이 컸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요게 라울 금이에요. 라울 금도 요것도 분갈이를 해줬는데 요 아이는요, 이 새 자구 내는 게 굉장히 인색해요. 한 개, 두 개 나와야 한 개, 두 개 그렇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사실은 분갈이 시기가 지나서 아마 이렇겠지 싶은 생각을 갖고 있고, 나이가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이 묵은둥이들은 조금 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봄에 분갈이를 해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리 배치를 조금 했어요. 요렇게 <laughs> 뭐 많이는 못하고 뭐 줄 맞추느라고 이렇게. 요거는 아란타인데요. 요것도 아란타, 요것도 아란타예요. 두 개가 있는데 저쪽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래서 요거 겨우 두 개를 요렇게 한 곳에다 모아놨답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자리 배치, 햇빛 찾아서 어디가 좋은 자리인지, 이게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 최대한 제가 해줄 수 있는 만큼 창은 창끼리 모아놓고 또 햇빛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모아놓고 이제 요런 작업을 했다는 거, 요런 것도 필요하니까 베란다에서도 겨울 동안에 겨울 안으로 들어오면 햇빛 좋은 자리 배치, 또 반그늘에서 있어도 괜찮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구분해서 자리 배치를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 많이 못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물을 줘가지고요, 색감 발현이 아주 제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야 이뻐요. 자, 빗소리가 지금 더 심하게 나고 있어요. 얼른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키핑장 소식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뭐 시간 날 때마다 예쁜 모습 열심히 보여드리고요. 아, 화분 이야기를 조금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오늘은 전혀 못했는데 제가 쓰는 화분을 조금 말씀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다음부터는 제가 생각날 때마다 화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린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